여기는 여의도 앞에 있는 대림산업의 글래드호텔입니다. 글래드호텔. 자, 글래드호텔의 전경입니다. 지하 5층, 지상 12층 건물입니다. 지금 특급 호텔 다음에 그 4성급 호텔로 지금 영업을 한지 지금 2014년에 그 건축 승인이 났다고 아까 영등포 건축과에서 얘기하는데, 자, 지금 문제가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여의도 글래드 호텔에 내려가는 주차장 진입로가 너무 협소한 관계로 여러가지 사건 사고가 많이 납니다. 지금 화물차가 들어가서 막 걸려가지고 뒤에 따라가던 차들이 지금 후진으로 나오다가 막 사고 차가 차량이 긁히고 뭐 이런 거 여러가지 상황들이 나왔습니다. 그런데도 호텔 측에서는 잘못이 없다, 그 화물차 기사하고 합의를 봐라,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차일피일 미루다가 오늘 제가 이제 글래드 호텔에서 점심 약속이 있어서 내려가다가 또 똑같은 경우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차를 지금 후진으로 나와야 되는 상황에서 한 세 대가 이렇게 걸렸는데 그 한 1, 2cm 차이로 차가 주차장으로 진입을 성공을 해서 다행히 빡 후진해서 나오는 상황까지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영등포구청 건축과에 알아본 결과 2014년도에 여기 그 허가가 날 때 이 주차장의 진입로가 4m 5cm로 판단이 났습니다. 그 다음에 이 퇴로, 나오는 퇴로도 4m 5cm로 그 이제 허가를 신청해서 받았는데, 이 영등포구청 그 담당자는 여기 와서 확인도 inspection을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여기는 진입로는 3m를 넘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3m를 넘을 수 없는 그런 현실을 제가 한번 줄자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자, 줄자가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영등포구청에서 4m 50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여기는 글래드호텔 지하 주차장입니다. 지하 주차장인데 지금 이 72허 7744 이 차량이 들어오다가 여기 이 문, 고가 낮은 상태에서 이제 걸려가지고 들어가지도 못하고 빠지지도 못하고 수많은 차들이 이제 걸려 있습니다.
안 된다고요?
먼저도 이런 일이 있어가지고 차량 사고가 있었는데 지금 또 똑같은 상황으로 지금 차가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이 글래드호텔 이 폭이, 이 들어오는 폭이 아주 상당히 좁습니다. 좁아서 여러 가지 사고가 나고 있는데 오늘 지금 또 똑같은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먼저도 고급 차량 몇 대가 파손되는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지금도 또 똑같이 글래드호텔 지하 주차장에서 지금 발생한 일입니다. 예. 지금 기사분 잠깐만 와보세요. 지금 여기 들어오실 때 여기 그 통제를 받았나요?
아, 얘기를 하니까 높이 때문에 얘기를 하니까 주차장에 들어갈 수 있다고 그래가지고 들어온 거예요.
네. 예, 통제를 받았나요? 아, 있다고 그랬나요?
예, 예.
그런데 지금 여기 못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 상태면은 차가 못 들어오는 겁니까, 지금? 예, 못 들어오나요? 들어올 것 같은데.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높이가 높이가 한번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앞에 좀 봐주세요. 조금만 봐주세요.
먼저도 지금 고급차 몇 대가 지금 이거 파손돼 그런 일이 있었는데 지금 현재 상태로는 뭐 들어와도 되는 것 같은데. 3m를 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 Oh my God. 2m 90도 안 나옵니다. 지금 현재 제가 잰 거로는 2m 85, 2m 85로 지금 됐습니다. 지금 영등포구청에서는 지금 여기가 4m 5cm로 지금 주차장의 넓이를 얘기하고 있는데, 특종김기자가 지금 직접 자로 재보니까 2m 85 정도. 그래서 여기 지금 차가 들어가면서 막 양쪽에 긁고 이런 그 불편한 상황이 많습니다. 이거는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을 영등포구청은 4m 5cm로 알고 있고, 지금 여기 현재 이 넓이는 2m 85 정도를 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게 여의도의 한복판. 예? 여기 보면은 관광호텔, tourist 호텔, four star 호텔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